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비오야.
일리오스.
네?
아니 비오.
<laughs>
아,
비오 이거 요번 경기 끝나면 들어와야 돼요.
B.O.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대답은 안 해도 돼요. <coughs> 아, 답이 마이크 껐어요.
다시 켜요. 다시 켜.
<laughs>
빠르게 켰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기깔나게 떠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오디오 비면은 좀 아쉽거든요, 사실.
아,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아우, 라인 날 거예요. 예, 요우님이 디바? 디바 나왔습니다.
응?
피피?
삐삐.
피핑.
지금 상대 조합 확인했어.
<laughs>
<laughs>
전략적인.
<laughs>
루키네 루키.
럭키.
그러네요. 예지야,
네?
마우가 야치님.
대머리 깎아라.
아니,
응, 아니야.
이미 대머리인 사람한테 뭘 자꾸 깎으라 그러냐?
지금 제 프사 안 보이세요? 저 풍성충이에요.
맞긴 하다.
<laughs>
나중에 한 가닥이나 달라고 하지 마세요.
응, 안 달라 그래.
응, 안 줘.
나중에 빠지면 프로페시아 먹을 거야.
<laughs>
<laughs>
아, 라인 더 걸렸어. 빨리나?
와,
와우.
아,
야, 잠깐만, 이건 좀 생소하다, 여우디바는.
어, 빼꼬님이 두 명, 아, 까비.
이것도 잘해요, 요.
맞아, 디바 잘하더라. 아, 이거 라니가 거점, 이거, 와, 터치 진짜 얄밉게 한다. 이거 알죠? 이거 잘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
<laughs> 비비기.
잘하는 사람 모먼트.
심지어 살아 돌아오.
아이고, 동판이 가신다.
하이가요.
아우 걸렸다.
<laughs> 씨발.
아니, 무슨, 이거, 한 명 밀었다 하면 한 명씩 걸려.
<laughs> 여, 어, 어,
야, 이 양반 벌써 궁이 왔어.
근데 그 와중에 여우님 궁 38%야.
<laughs>
이거 둥파님 변수하면 봐야겠다.
여.
어 과연.
가나요? 아.
아, 안되지 라인한테는.
까비.
까비.
와, 이것도 실수했다.
망치.
야, 이거 완전 실수인데 라인? 최소한.
광벨이네 지금.
아니 근데 이걸 양팀 왜 이렇게 정찰하는 걸 좋아해?
<laughs>
잘 깔았다.
와 떨어지는 거 보고서 와 진짜.
이야 미친 라인.
아, 진짜 미쳤다 라인. 와, 새우 박밀 너무 아깝다. 아, 심슨 박밀 너무 아깝다.
인정.
이거 박밀 잘 맞았으면 터진 건데 그냥 각지게.
루시우 벽 타요.
와.
그 와중에 쩔미 신났죠 루시오에서?
<laughs> 신났어요.
이거 비트 선비트 찍고 한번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비트 찍어. 다 받았어요 비트는?
이야.
와,
빼꼼 잘 받았다.
그러게.
인정.
이거 사실 터뜨렸으면 개이득이야.
응.
어우.
<laughs> 이 아저씨 화가 많네. <laughs>
<laughs> 도망쳐, 도망쳐. 통파님 도망쳐.
망치 또 있어.
루시오 잡았.
아 망치 비껴나갔어.
또 안 맞았어?
어 또 안 맞았어. 아 라인 피.
또 라인한테 썼어?
어 라인 왔어.
<laughs>
그래 잡음.
이야, 빼꼼 너무 잘한다.
맥크리 자존심 대결.
<laughs>
아, 갔어요. 걸려버렸어요. 근데 확실히 계속 유리한 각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네 여기가.
야,
와우!
아 와.
이거를
야, 이씨.
아니 진짜 뭐 말
미친 라이다. <laughs> <laughs>
이거 그렇지, 길 잘 깔았다. 아니 뒤에 맥클 있잖아.
어!
왜 아무도 안 봐?
와, 케어 쩐다.
<laughs> 아니 난사를 3번 연속 쳤는데 아무도 안 보냐 왜?
이야, 이걸 이기네.
석양이야.
사장이 아. 아니 새우가 난사 오지게 썼거든. 잘 안 들리더라.
아.
사플이 안 되나봐.
<laughs>
<laughs>
블링님 주무시죠?
아니 나 보고 있어. 내 걸로 보고 있어서 그냥 볼 꺼냈죠.
알겠습니다.
<laughs> 볼 꺼냈어 볼.
아, 이거 확실하게 승리를 굳히겠단 마인드죠?
어. 아 다시 디바.
근데 뭐냐, 저는 이 맵이 넓어가지고 볼이 괜찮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원래 생각은. 근데 프로도 그러고 여기가 볼이 안 좋대요.
아 내 볼을 안 해서 모르겠다.
그 아마 낙살 구간이 많지 않아가지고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닌가 봐요.
아, 빼꼼 캐서디 뺐네.
이 새우한테 설경이 망하면 빼야지.
<laughs>
낭만이 사라졌구만.
야, 이 양반 이 와중에 또 저렇게.
<laughs> 미친.
이 양반 갈
다 데려감 그냥. <laughs>
때도 얘 생각하는구만.
<laughs>
<laughs>
쩔미 괴롭힌다.
와, 잘 버틴다 여기.
아, 잘 먼저.
생각보다.
어 미츠 가겠다. 오 살았어.
와, 도망가는 거 봐봐.
오.
미친 잘하네.
김민지 피지컬 뭐야.
이야, 어. 양깔깔.
괜히 마스터로 간 게 아닙니다.
양깔깔 지금 공항 왔.
어.
야, 근데 무슨 라니는 트레도 잘하냐? 응, 아니야.
요호.
<laughs> 야, 새우 벌써 궁 왔어. 궁 지금 제일 빨라, 새우가.
<laughs> 깨비.
이거 살짝 새우가 무리한 포지션.
인정.
아, 이 양반은 그냥 깡패야. 그냥 뒤 안 보고 들어가.
옆에 보시지.
아이고, 미치야.
오호.
거점 뺀다. 이거 지금 블루팀이 5궁이에요, 5궁.
터졌고. 앞에 시흥이 한 번 더 버텨주고.
아 늦게 잡는다 예온이. <laughs>
아, 추모비트!
아.
어.
아쉽다.
꼭! 일검!
1검까지밖에 안 될 것 같다.
나이스. 야, 어디?
언제 어디에 있을지 몰라, 저 이상한 더. 와, 김미츠, 김미츠, 아, 서열종이 당했어.
망치 각인데 이거? 아 더 걸렸다.
이거는 빨리 궤도 키고 한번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여기에 덫이 왜 있?
아 그니까. <laughs>
오. 투머 폭탄.
한 어디까지 달려가노?
아, 이거 좀 애매해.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달려가노?
아, 까비.
멀어 너무 멀어.
이거 블루팀 긴 상황이 너무 좋아.
인정.
2개 남았고.
심심이 길만 온다면?
이파님은 갔고.
심심이 딜 해야 돼, 이제. 아, 이쪽이 먼저 했어, 딜. 야, 빼꼼!
와 빼꼼.
야.
더 걸렸어!
와, 저 하루 종일 더 걸리, 진짜.
정크랫 찾아다닌다 빼꼼. <laughs> 아 덫에 죽었어.
야, 덫에 죽었어.
망치 쓴다!
어.
이야, 미쳤다. 이 팀 황벨이요.
야, 최근에 이만한 황벨이 있었습니까?
와.
진짜 황벨이다.
점수 1대 1.
그 와중에 모답이 도망감, 내가 봄.
아니, 화질이 계속 깨짐.
어, 그래요?
그리고 나도 근데 그래서 나도 내 걸로
미안해요.
아예, 제가, 아하,
보는 거야. 아니야 계속 깨져. 깨지고 늦어지고 그래서.
아하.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틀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지요.
아니지. 파파의 잘못이 아니야. 디스코드 문제야.
인정. 고 이래라.
인정.
인정.
자, 진짜 찐의 찐막이에요. 이거 진짜 마지막이에요.
인정.
<laughs>
TP 타고 빠르게 갑니다.
자, 이제는 뒤가 없습니다. 어? 야, 이걸 갑자기 이걸 라니가 시메트라 그대로 들고 왔어요? 이거 디바를 압박하겠단 마인드죠.
씨. 디바? 예. 라인 녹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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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녹아요.
와, 이거는 팀케어 미쳤다.
이걸 살아요? 우와.
라인 방벽 깨졌다.
근데 이거는 다 같이 거점 들어와서 거점 싸움하는 게 더 이득이었을 텐데. 뭐 근데 결과적으로 이겼으니까 뭐 상관은 없는데.
와. 그 라인 결국에 사네.
어이구야.
이야.
와, 저 씨, 여우 먹는 거 봐봐, 저거.
와! 우와 안 걸렸어.
야, 이거 치열하다, 양팀.
인정.
어우. 죽어요? 살았어요?
테니스.
결국에 파라 판단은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이거. 근데 차라리 갉아먹자란 마인드죠, 그지, 뭐 약간.
아니 이거 운전 실력 미쳤네 신인님. <laughs>
<laughs>
어이, 베스트 드라이버.
와.
딸피?
와 지금 이거 살아?
까비.
아 비트.
와, 비트 너무 좋았다.
헉, 비트, 와, 다 들어갔네. 이거 죽어요?
한 명은 본 것 같아.
오.
빼꼼.
와, 나이스 태클.
와우.
어?
오.
아, 이거 지켜냈으면은 이거 완전 레드팀 손해야.
둠피 꺼냈다.
그러게 괜찮아. 와, 그 와중에 빼꼼이 또 바꿨어.
<laughs> 최종 나옴.
빼꼼도 맥크리로.
와.
그치, 파라가 나왔으니까 맥크리 한 거구나, 빼꼼은. 어이구야?
와.
전세가 났다 이거.
와. 날렸어 둠피가.
야 씨. 다 잡으러 감 두피 미친 두피.
아 3 마리 잡혔어 씨발.
그를 화나게 했으면 안 됐어.
<laughs> 진짜
<laughs>
<laughs> 진짜 날뛴다.
4 마리 혼자 4 마리.
왔어요.
망치.
어머?
어.
아, 뻥치, 와.
와.
아.
야, 엄청 비빈다 여기.
우와.
그를 화나게 했으면 안 돼.
잠깐, 98%야 이거.
그러니까 디바 할 때 적당히 했어야 돼.
<laughs>
<laughs>
힘에 꺼내고 막 그래서 그래. <laughs>
<laughs>
아 진짜 피
와, 어?
어어어.
어?
와우 나이스.
잠깐만.
와.
야, 이거 애매한데 이러면은?
어?
어, 죽나? 죽나? 준비 죽나?
와, 와.
빼꼼이 잡나? 어어어.
아, 빨렸다.
와.
와.
와, 미친 둥피.
와, 미친. 와, 진짜 끔찍해. <laughs>
야, 이거 모르겠다. 이거 지금 약간 마음이 급해, 블루팀이.
빨리 뺏어야 되는데, 아직.
그래도
야, 새우가.
오, 맞돌?
아, 심심이 맞돌했구나. 나 새우인 줄 알았.
이야.
야. 와.
와.
오, 잘 버틴다.
와, 봤어?
뭐야?
와, 진짜 미쳤어. 와.
야, 이거 모른다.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한 거예요, 지금.
와, 진짜 미쳤다.
우와.
아, 결국 솜브라 나왔어. 안 될 거라고 판단한 거야, 이거. 아, 터졌어!
아, 까비.
터졌다.
아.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와.
야, 이게 이렇게 되냐, 어떡해.
와.
와.
빨간 팀이, 어머. 이겼어요.
아, 이게 이렇게 됐네.
와.
와, 미쳤다.
전원 터치.
미쳤다 둠피 진짜. 아, 저거 진짜 끔찍하다.
재앙,
<laughs>
재앙이다, 재앙이다.
대재앙 나온다고 했죠, 제가.
아.
대재앙. 안녕하세요.
재앙이다, 재앙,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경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와,
이야.
진짜 아니 둠피 바꾸자마자 5 명 죽이는 거 보고 나 존나 깜짝 놀랐어 진짜.
인정.
와.
<laughs>
봐봐, 지금 여기서 1 킬. 2 킬. 또 잡는데 저기서 또.
와,
이거,
봐봐.
파블라. 와,
와,
<laughs>
미쳤어.
무섭다.
진짜 무섭다. 진짜.
음삭필.